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이런 형태의 도면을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top view, front, lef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정확하게는 이게 단면이죠. 단면, 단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형태는 우리가 바닥을 그려서 뽑아내고 이 부분은 따로 그려서 합치고, 자, 이런 부분들도 다 따로 그려서 합치고요. 구멍은 마지막에 뚫어내면 되는데, 제가 도면을 보다 보니까 좀 특이하죠. 이런 부분들이 어, 완전히 통으로 다 뚫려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어, 즉 속이 완전히 비어 있는데 뭐 껍데기, 어, 뭐 뭐라 그러죠? 뚜껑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뚜껑. 자, 이런 형태는 우리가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subtract 같은 걸로 어, 일정 부분을 잘라내서 어, 제거하는 그런 거는 많이 해봤지만은, 자, 이렇게 완전히 통으로 드러낸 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죠. 음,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Top view로 보시고, 자, 카메라는 parallel projection 켜주시고요. 음, 단위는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센티미터로 하시고 최종 결과물만 다시 밀리미터로 바꿔서 축소해주면 되겠죠. 자, 바닥을 먼저 스케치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자, 아크가 칠십인데 이 안쪽이죠. 자, 칠십이니까 삼십육 밀리미터. 자, 사이드 개수는 센티미터니까 좀 크게 하겠습니다. 마흔여덟 개. 삼십육 밀리미터 해주시고요. 어, 크게 그려지죠. 자, 그리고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삼십육 밀리미터 가서 백이십 밀리미터라는 거죠. 오늘 rectangle로 그려주겠습니다. 자, 이 면이 분리가 되죠. 그래서 가운데 걸 지워서 하나로 만들어 주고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오 밀리미터 확장이 되는데, 어, 요 안쪽에 일단 필렛이 들어갑니다. 팔 밀리미터. 자, 이 부분은 이제 요 부분이 되겠죠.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필렛이 들어가니까 요거는 쓰리디 필렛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오 밀리미터 확장이니까 전체 선택하시고 offset tool로 오 밀리미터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날개 부분 그려야 되겠죠. 날개 부분은 음, 자, 끝점 여기입니다. 여기에 십육 밀리미터 들어오니까 여기서 십육 밀리미터 들어왔어. 자, 높이는 전체가 백이십 밀리미터죠. 그러면 육십 밀리미터씩 여기에 rectangle로 그려주겠습니다.
자, 요 부분도 fillet이 들어가죠. 알 파이브인데 이거는 자, 다 알 파이브겠죠. 이거는 외곽선 쪽이니까 요거는 바로 fillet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디 fillet 선택하시고, 음, 알 파이브죠. 오 밀리미터 주시고, 요거는 자, 요거는 팔 밀리미터가 확장되는 부분이죠. 요거는 따로 주겠습니다. 음? 자, 요 부분 아니죠. 어, 그러면 두 번째, 아, 여기가 맞습니다. 음, 자, 요것도 두 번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필요 없는 거는 지우겠습니다. 자, 요 모양은 될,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어, 외곽선 쪽에 fillet 줘야 되겠죠. 자, 이게 팔 밀리미터가 확장이니까 팔 밀리미터가 오 밀리미터 확장이죠. 그러면 십삼 밀리미터로 주셔야 됩니다. 자, 십삼 밀리미터. 이거 팔 밀리미터로 주시면 안 됩니다. 확장된 것도 플러스해서 줘야 됩니다. 자, 십삼 밀리미터 클릭해서 주시고요. 이렇게 돼야 되고, 어, 요 부분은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건 따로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잘라내겠습니다. 자, 여기에 면을 만들어 주시고 뽑아내야 되겠죠. 이게 어, 육 밀리미터만큼 돌출이 되죠. 자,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뽑아주시고, 자, 요런 현상이 생기는 거는, 어, 줌 extend 하면은 해결이 된다 그랬죠. 자, 가이드 지우겠습니다. 그룹 잡고 체크. 이상 없고요. 자, 아까 복사했던 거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브이. 자, 요거는 바닥에 붙어 있겠죠. 바닥에서 복사를 했으니까, 음, 얘를 위로 올려야 되겠죠. 팔, 육 밀리미터만큼. 육 밀리미터죠. 육 밀리미터. 자, 그러면은 무브 툴로 Z축 방향으로 육 밀리미터 올려주시고요. 음, 얘도 돌출을 시켜야 되죠. 어, 이 팔이라는 거는 아마 이 위쪽을 말하는 것 같고요. 요거는 사십오 밀리미터겠죠. 자, 우리가 이미 육 밀리미터만큼 올라왔으니까 삼십구 밀리미터만 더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구 밀리미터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깎아야 되겠죠. 이거는 알 삼십. 자, 이거는 그냥 투디 fillet으로 주겠습니다. 삼십 주시고, 어, push pull로 밀어내고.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 fillet을 줘야죠. 이게 어, 팔 밀리미터였죠. 아까 팔 밀리미터. 자, 이건 구십 도니까 round corner로 주겠습니다. 자, 선택. 이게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죠. Round corner. 자, 팔 밀리미터로 주시고요. 예, 작업이 잘 됐죠. 어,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했을 때 아까 우리가 요 팔이지만 십삼으로 줬죠. 오 밀리미터 확장해 가지고 그래야지 요 모양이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자, 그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팔이라고 팔로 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그려야 되겠죠. 이게 삼십육 밀리미터죠. 자, 가이드 올리겠습니다. 가이드 올려주시고 삼십육이니까 십팔. 자, 사이즈는 구십육으로 주시고 십팔. 얘는 아까 팔 밀리미터, 요거 팔 밀리미터로 본다 그랬죠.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만큼 뽑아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fillet이 들어가죠. 이게 알 파이브로 들어갑니다. 요것도 구십 도니까 round corner로 오 밀리미터 주겠습니다. 주시고, 자, 다 됐죠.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룹 잡겠습니다. 그룹 잡고 체크. 자, internal face 잡아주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solid 확인하겠습니다. Solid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일단 가이드 지우고요. 요 부분을 그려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어, 보면은 자, 탄젠트로 연결이 되겠죠. 이게 탄젠트로 연결이 될 테고, 요 끝점까지가 이거죠. 자, 삼십이 밀리미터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음, 삼십이 밀리미터. 자, 이게 이 부분이죠. 이렇게 생기고 사 밀리미터 폭을 가집니다. 그죠? 자, 일단 여기 아크를 그려줘야 되는데, 음, 자, 아크를 새로 그릴 수는 없고 얘를 복사해서 쓰죠. 이게 어차피 팔 밀리미터니까 똑같은 거니까. 자, 얘를 weld 시켜서 만들고요. 자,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시고 그룹 밖에서 붙여넣기 하시고요. 일단 얘를 여기까지 끌고 가야 되겠죠. 자, move tool로 축 따라서 스냅 주겠습니다. 자, 여기 왔는데 안 보이죠? 그죠? 이게 지금 속으로 들어있으니까 그러는데 요거는 어, 엑스레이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얘를 세워야죠. 구십 도로. 음, rotate tool로. 자, 요 방향이 돼야 되겠죠. 축 고정하시고 구십 도 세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제가 복사를 했습니까? 아, 회전 복사, 어? 회전 복사를 했구나. 다시, 자, 다시 선택하고요. 사실 복사해도 상관은 없죠. 하나 지워버리면 되는데 구십 도. 그리고 어, 얘를 이 위쪽에 붙여줘야 되겠죠. 자, 이거는 Z축 방향으로 정확하게 스냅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엑스레이 꺼주시고, 자, 이제 여기와 여기 이 지점과 이거를 탄젠트로 연결해야 되겠죠. 자, tangent tool 선택하시고요. 클릭. 자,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을 라인을 그어서 면을 생성하겠습니다. 자, 면이 생성이 안 된다는 거는 이 아크 부분이 떨어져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자, 요 부분은 확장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자, 그리고 어, 잠시 숨겨두고요. 이건 지우고. 자, 얘가 사 밀리미터만큼 나와야죠. 나오고 얘도 그룹을 잡겠습니다. 다시 보이게 하고, 어, 이쪽이 지금 두 개죠, 그죠? 양쪽에 음, 있으니까 하나 복사를 해야 되겠죠. 자, 이게 Y축 방향으로 복사하고 뒤집어야죠. Flip along green이죠. 그린. 그리고 얘는 자, 축 방향으로 그대로 여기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top view로 보면은 정확하게 그 위치에 붙어 있습니다. 자, 얘 나중에 얘 합치면은 얘 표시가 아마 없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얘와 얘를 일단 풀어주고, 자, 다 선택해서 한 개의 그룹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해야 될 게 이제 요 부분이죠. 음, 자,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자, 중심점이 십육 밀리미터 들어온 게 중심점이죠. 그러면 자, 여기서 가이드 그어주시고 잠시 숨기겠습니다. 얘도 숨겨주시고 이쪽으로 십육 밀리미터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것도 올려주시고, 자, 이 크기가 이십사 밀리미터니까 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육십 밀리미터. 자, 우리가 육 밀리미터 올라와 있으니까 오십사 밀리미터만 더 뽑아주면 되겠죠. 오십사 밀리미터. 자, 얘도 그룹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 살려내면 이 형태가 되겠죠. 자, 얘와 얘를 하나로 합쳐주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작업해야 될 게 이제 이거 남았죠. 이거 뚫어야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작업을 하면은, 자, subtract 작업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요, 이게 지금 이 밀리미터만큼 작죠, 그죠? 이 안쪽 부분이. 그래서 이 심, 이걸 심이라 보면은 심 부분을 지금 바깥에 있는 요것보다 이 밀리미터 작게 만들어 가지고 subtract으로 빼면 되는데, 이게 약간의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자, 이걸 작게 만들려고 하면은 이걸 새로 그려야 되잖아요. 안에 있는 이 부분을, 이 모양 자체를 이 밀리미터 축소된 형태로 다시 그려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 다 필렛 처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원래 사이즈에서 이 밀리미터 축소 개념이니까, 음, 요 원래 사이즈, 이게 아까 팔이었죠. 팔에서 이 밀리미터 뺀 육 밀리미터만큼의 아크를 주고 만들면 되긴 될 겁니다. 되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자, 이 거리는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가 거리는 유지가 되고 또 작게 만들고 이래야 되니까 치수 정하기가 상당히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좀 애매하다기보다는 좀 헷갈릴 것 같아요. 많이. 이 작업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어, 요거는 일본은, 이번에는 이런 그런 방법을 안 하고요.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본래 우리가 모델링 할 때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을 텐데 제가 그걸 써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를 일단 숨겨 주시고, 얘도 하이드 시켜 주시고, 어, 얘는 그룹을 풀겠습니다. 풀고, 자, 이 뚜껑을 날려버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즉 이쪽이 지금 두께가 전혀 없는 순수한 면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헷갈리니까 가이드는 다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여기에 이제 두께를 주는 거예요. 어, 아직 제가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자, 우리 그 루비 중에 프로도 식스 컬렉션에서 나온 joint push pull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보여드렸을 텐데, 아, 여기에 보면은 지금 자, J, R, V, 뭐 N, X, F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이 기능을 지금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일단 요거 하는 방법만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체 선택하시고 J 선택하시고, 자, 요 부분 두께가 생기죠. 그리고 이 밀리미터, 우리가 지금 이 밀리미터 줄 거죠. 이 밀리미터를 주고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시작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음, 이 밀리미터 두께가 자동으로 주어졌죠. 그러면서 이 밀리미터만큼 속을 파낸 거하고 똑같은 형태가 만들어졌단 말이죠. 자, 작업이 잘 되는데 이렇게 면이 깨지죠. 그죠? 자, 이 형태는 왜 깨지는가 하면요, 이게 지금 곡면이잖아요. 곡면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은 이렇게 깨지는 형-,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그 외에는 잘 안 생겨요. 거의 잘 백 퍼센트 잘 되는 편인데 가끔씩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이런 형태는 가끔씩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 부분은 구멍이 뚫려 있지만 이게 평면이잖아요. 그죠? 평면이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부분 곡면에 구멍이 뚫렸죠. 그럴 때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음, 다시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처리하기 전으로 돌아가서 자, 쭉쭉 다 돌아갈게요. 계속. 자, 여기까지 돌아왔죠. 음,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얘 있죠. 얘를 지금 안 만들 거예요. 마지막에. 그죠? 보통 우리가 이걸 먼저 만들어 놓고 뚫는데 이런 경우는 반대로 하겠습니다. 얘는 하이드 시켜주시고 얘도 하이드, 얘도 하이드. 자, 얘만 남죠. 얘는 다시 풀어주시고 그리고 지우면은 아직까지 구멍은 안 뚫리죠. 그죠? 이 상태에서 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 밀리미터만큼 주시고 클릭. 자, 작업이 깔끔, 저, 깨끗하게 작업이 깔끔하게 잘 됐죠. 그리고 자, 이 형태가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단 top으로 보시고, 자, 프론트로 보시고 엑스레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형태대로 정확하게 잘 깎여 있죠. 그죠? 그리고 이 부분은 어차피 나중에 뚫어주면 됩니다. 자, 다시 엑스레이 끄고 보면은 일단은 원하는 대로 작업은 잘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음, 얘를 그룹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룹 만들고 체크. 자, 이상 없습니다. Solid 확인. 자, solid 잘 돼 있죠. 자, 우리가 모델링 하면서 joint push pull은 제가 오늘 처음 썼을 거예요. 그렇죠. 사실 뭐 거의 쓸 일이 잘 없죠. 뭐 지금처럼 이런 특수한 경우 아니면은 잘 쓸 일은 없는데, 물론 joint push pull에 아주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런 형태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그 부분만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joint push pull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아주 쉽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아까 숨겨뒀던 거 다시 보이게 하고요. 보통 우리가 작업할 때 어, 보통 얘를 먼저 하고 아까처럼 그죠? 그리고 안에 뚫는 거를 마지막에 뚫어주는데 지금 이제 반대, 반대로 했죠. 자, 그래서 얘를 표시 안 나게 여기 붙이는 것도 필요하겠죠. 자, 그 전에 어, 요것도 뚫어야 되겠네요. 이 부분 아래쪽도 지금 뚫려 있으니까 요 부분도 뚫어야 되겠죠. 자, 요거는 음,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자, 우리가 필요한 게 지금 요 부분이잖아요. 그죠? 안에 들어와서 요 부분. 자, 요 부분만 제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복사를 해서, 자, 요건 weld 시켜야 되겠네. weld 시켜주시고, 자, 요 형태죠. 얘를 복사를 해서, 그리고 자, 다시 불러내고요. 어, 컨트롤 시프트 V로 그 자리에 다시 붙여넣기 합니다. 자, 얘 잠시 숨겨놓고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요 형태로 표시가 되죠. 자, 이것만 다시 선을 그어주면 될 거예요. 선을 그어서 면을 분리하시고, 요거는 그냥 push pull로 밀어버리면 되겠죠. 요렇게 됐죠. 그리고 다시 그룹을 잡아주시고, 다시 다 살려내시고, 이제 이렇게 완전히 뚫려 있는 형태가 되죠. 밑에 것까지. 자, 이제 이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겠죠. 이게 이 튀어나온 부분만큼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죠? 이 도면을 보면 이 튀어나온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라줘야 되는데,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일단 두 개 다 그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자를 부분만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어, intersect face를 합니다. 이 intersect face가 교차면을 생성하는 거죠. 이 교차되는 부분에 면을 분리해서 생성하는 겁니다. 자, 선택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with model. 자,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라인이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음, 얘를 다 숨겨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밑에 거 필요 없는 부분 지워버리면 되겠죠. 자, 그룹 풀어주시고, 그룹 풀고 얘를 delete 키로 지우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날려야 되죠. 아, 요거는 weld해서 지워야 되겠네요. 그죠? 하나씩 지울 수는 없으니까. 자, weld해서 한꺼번에 지우겠습니다. 자, 이러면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남았죠. 그죠? 그리고 얘도 그룹으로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숨겨뒀던 거 다 보이게 하시고, 이러면은 됐죠. 자, 그런데 이제 얘 두 개를 합쳐줘야 되는데 한 가지 문제가 되죠. 우리가 solid 작업을 통해서 얘 두 개를 합쳐주려면은 두 개 다 solid가 돼야 되죠. 그죠? 근데 얘는 solid가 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아래쪽에 뚫려 있잖아요. 그죠? 지금 보면은 숨겨놓고 보면 이렇게 아래쪽에 뚫려 있는 형태입니다. 이걸 막아서 면을 만들어 줘야 solid가 되겠죠. 자, 면을 만드는 방법도 있을 거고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음, 자, 이, 일단 이 상태로는 무조건 solid 작업이 안 됩니다. 유니언이 안 되겠죠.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 면을 안 만들고 하려면은, 자, 얘 그룹 풉니다. 그룹 풀어버려요. 그리고 밑에는 얘도 그룹을 풀어버립니다. 그럼 그룹을 같이 푸는 순간에 두 개가 하나로 붙어서 하나가 되어버리겠죠. 유니언으로 합친 것과 비슷한 효과가 난다는 거죠. 물론 다릅니다. 다른데 효과는 비슷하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얘들을 다 한꺼번에 선택해서 다시 하나의 그룹으로 잡아줍니다. 그러면 union, union으로 합친 것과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자, 얘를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internal face는 무조건 생깁니다. 왜냐하면 두 개를 분리되어 있던 두 개를 합쳐줬잖아요. 그것도 union으로 합친 것도 아니고, 원래 union, union 작업으로 합칠 때는 이런 거를 자기가 다 정리를 해버리는데 union으로 합친 게 아니고 제가 그냥 도형을 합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있죠. 요거는 그냥 fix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가 이제 union 작업과 똑같이 되는 거예요. 하시고 다시 보면은 solid로 잘 돼 있죠. 자, 요렇게 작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것도 기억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하면 다 됐죠. 다 됐고, 음, 이제 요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자, 구멍은 자, 삼십육 밀리미터고 이게 이 밀리미터만큼 축소가 돼야 되죠. 그러면은 안에 들어와서 얘를 offset으로 이 밀리미터만큼 줄이면 될 거예요. 그죠? 이 밀리미터 줄여주시고 얘를 복사를 해서 그룹 밖에서 붙여넣기 하시고, 그리고 적당히 이렇게 뽑아낸 다음에, 자, 뽑아내면 밑으로 나왔겠죠. 얘를 그룹을 잡습니다. 그룹을 잡고 이제 이걸 subtract으로 빼면 될 거예요. 그죠? 자, subtract 일 번, 이 번. 자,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일단 작업이 잘 됐죠. 잘 됐고요. 이렇게 하면은 깨-, 깨끗하게 뚫렸죠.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겠죠. 자, 이 부분도 안에 들어와서 이거는 자, 사 밀리미터만큼 축소가 됩니다. 그러면은, 어, offset tool로 자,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줄여주시고 얘를 선택하고 그룹 밖에서 붙여넣기 하시고 얘도 뽑아주면 되겠죠. 밑으로 적당한 길이만큼. 자, 요 정도 뽑아줄까요? 중간점. 그러면은 요 정도 튀어나왔겠죠. 얘도 그룹을 잡고 이것도 subtract으로 뺍니다. 일 번, 이 번. 자, 작업이 잘 됐죠. 그러면 깨끗하게 뚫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자, 안에 있는 이런 라인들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제 없죠? 네. 자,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전체를 합치면 되겠죠. 자, 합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일단 전체 선택하시고 union. 자, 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자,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제가 잠시 녹화 중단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뭐 안 그래도 크기도 큰데다가 여러 개를 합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렸죠. 자, 확인합니다. 이상 없고요. Solid 확인합니다. 자, solid 잘 돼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끝이 났죠. 그리고 음, 얘를 줄여야 되겠죠. 이제 작업이 다 됐으니까. 자, 일단 얘를 좀 숨겨 주시고 색깔도 넣어 볼까요? 일단 줄이기 전에 노란색 비슷하나요? 조금 더 진해야 되나? 자, 그냥 하겠습니다. 자, 요래 하고 지금 얘는 이제 단위가 어, 센티미터죠. 그러니까 단위를 일단 변경을 하겠습니다. 단위를 밀리미터로 변경하시고, 자, 그리고 크기도 줄여야 되겠죠. 크기를 어, scale tool로 자, 영 점 일 줄여주시고, 자, 줄여졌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 모양은 특정하게 뭐 길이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가지고, 그죠? 이것도 필렛이 들어가는 뒤고, 아, 요 길이, 요 길이가, 아, 이 길이도 따로 안 나오죠. 아, 요거 보면 되겠다. 삼십이 밀리미터. 자, 이 삼십이 밀리미터 부분이 요 부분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자, 재보겠습니다. 아, 잠깐. 여기까지죠. 자, 삼십이 밀리미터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삼십이 밀리미터 나온다는 것은 축소가 정확하게 잘 됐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음, 요, 요 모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작업이 잘 끝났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 기억하실 거는 이제 요거 필렛 확장할 때 두 개를 더해서 필렛을 줘야 된다는 거, 그거 말씀드렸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속을 다 파낼 때는 자, subtract으로 작업하는 것보다 아, joint push pull 오늘 처음 써봤죠. Joint push pull 작업을 하면은 좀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joint push pull로 어, 내부 그 작업을 두께를 주는 작업할 때 아까 그 구멍, 그 곡면 부분에, 곡선 부분에 곡면에 구멍 뚫리는 그런 형태는 면이 깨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없앤 다음에 작업하시고 그 부분 따로 뒤에 작업하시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은 뭐 큰 문제 없이 잘 됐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